D.
D. 뻔한 거 아닙니다. 이거 전부 다 액체라고 하면은 또는 그 고체라고 하면은 봐봐 잘 들어 중요한 거.
끝났어요. 아. 아.
물에 물에 안 녹아요. 물에다 집어넣을 때 물에 뜨는 거 누구일까요?
D.
D D
물에 뜨는 거 어떻게 하면 돼?
맞잖아요. D.
D 아니 밀도가 작으니까.
D. D라고요, D.
이것이 이거 이거. 밀도가 얼마의 선이게 이거?
아니, D라고 D, D. 1, 1, 1.
밀도가 1g per 세제곱 센티미터죠? 어 잠깐만 목소리 목소리 왜 그러네?
저요 모르겠어요.
통 이게 뭐게?
코 막혀가지고.
사춘기 변성기 변성기 그 변성기 때 보면 목 막 막
네? 사춘기요. 지금 코가 꽉 막혀가지고.
아 선생님 빨리 그냥 넘어가요 그냥 빨리.
쓰면은 싫어요.
아, 아 시간 없 시간 없어요.
너도 그러지 나 싫어요. 자 그래서 D가 물보다 밀도가 더, 더, 더 작으니까 물에 뜨는 거.
아. 네.
얘는 물에 가라앉고 얘는 물과 다 똑같은 거 해주면 돼요.
네. 네.
그리고 시험 이거 나오게 안 나오게
네.
아 나와요.
나와요.
나온다.
아 나온다.
네.
아, 아.
빨리빨리.
다음에 자 6번 6번
그 E,
이가는
가장 밀도 큰 거 누구게?
E, B, C, D, A. E, E.
E D
그죠? E D 어 E
답이 나왔는데요.
E D C B
E D C E A 쓰면 돼.
오케이, 끝.
그래서
7번 정답 밀도, 밀도.
자 7번 7번 어 밀도죠 밀도 밀도인데 끝난 거 아닙니다. 봐봐 중요한 거. 얘도 또 다 몰라 그러니까 7번의 답은 밀도인데 말하지 말고 봐봐 봐봐 중요한 거 봐봐.
아, 힘들어 죽겠다, 그냥.
얘 또 다 틀려 이거.
네, 감사합니다.
앉아.
아
언제 가, 진짜.
말하지 마. 말하지 마. 말하지 마.
어이없네.
말하지 마. 이 밀도가 3g per 세제곱 센티미터 이거고 얘가 밀도가. 근데 봐봐 이것을 잘라.
잘라, 잘라.
잘라서 이제 그거 하죠. 뿅 뿅. 어, 어 되나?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정확히 3분의 2만큼 잘라 이게 잘라. 자를 때 자른 이쪽이 A 파트, B 파트 하자. 됐나?
네.
이렇게 봐봐 중요한 거.
네. 아니, 아니, 왜, 왜. 추워서 옷 입는 네.
그래서 2대 1로 자른 거다.
네.
라고 할 때 보면 A 대 B의 밀도의 비 여기가 3, 3이고 전체가 3이고 A와 B의 밀도의 비 몇 대면 나오게?
똑같다. 똑같다.
똑같다. 와, 좀 똑똑했다.
전체가 3이고 2대 1로 잘랐어.
선생님. 아니, 똑같다고요.
이퀄 이퀄
아이.
그때 A 부분, B 부분이 밀도의 비 몇 대 몇이게?
뭐라는 거야. 영어 잘하는 척. 똑같다. 맞잖아요.
1대2 1대2
답은 거기 답은? 답은?
똑같다.
똑같다.
몇 대 몇?
1대2.
1대1.
답은 1대 1. 1대 1. 왜 그러게?
아.
밀도니까. 야?
아. 빨리, 빨리.
밀도는 물질 고유한 특성이고 양이 변하면은 밀도는 변하면 돼? 안 변합니다.
안 변한다.
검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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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사.
알겠습니다.
가면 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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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검사. 오늘 수업 끝.